또는 뭐 결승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이번 대회 음바페!
킬리안 음바페! 우루과이가 포르투갈을 누리고 팔 강에 진출합니다.
아, 들어갔어요!
어, 들어갔습니다. 자, 네이마르.
네이마르!
아, 네이마르. 멀티골 기록하는 일본입니다.
이누이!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역시 펠라이니입니다. 이번 대회 여섯 번째 자신의 골이고요.
그리즈만, 무슬레라가 이번엔 기름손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번 대회 그렇게 많은 선방을 했던 무슬레라, 결정적일 때 미스네요.
그렇습니다. 셰프! 아, 러시아. 이반 페리시치의 이게 잡히고 마는군요. 마리오 만주키치 이 대 일을 만듭니다. 역전의 명 이반 페리시치 동점.
Uh, so H one. Uruguay. Korea Republic. So H four for Korea Republic and
네, 대한민국의 애국가가 연주됐습니다.
오늘은 손흥민 경기, 기념비적인 경기입니다.
자, 김승규 골키퍼, 정승현, 홍철, 김문환, 권경원, 정우영, 황인범, 손흥민, 정우영, 황희찬, 나상호 선수가 오늘 선발 출전합니다. 황희찬, 황희찬,
해결해야죠, 해결해야죠.
황희찬!
그렇죠. 예, 골입니다.
들어갔어요!
네.
아, 황희찬, 대한민국의
황희찬이에요.
역시
선제골이 들어갑니다.
이 황희찬 선수가 왼쪽에서 활약할 때 저런 그 플레이, 안으로 치고 들어오면서 슈팅하는 것이 굉장히 위력적인데 지금 바로 나왔네요.
예, 예,
그러니까 바로 저런 부분 때문에 손흥민 선수와의 공전을 이야기 드렸던 거죠.
그렇죠.
황희찬 선수가 볼을 끌고 나올 때 손흥민 선수가 수비를, 아,
아, 정말 측면 공략 너무나도 멋집니다.
여기서 여기서 거의 역전을 때렸어요. 거의.
예, 가운데가 어렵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어려운 걸 성공해냅니다.
예, 대단합니다.
자, 손흥민 선수 선수 축하합니다.
자, 우리 야, 뼈 유니폼을 입고 봤습니다.
네, 손흥민 정.
우리 목표는 진짜 일 등으로 가는 거야. 그거 향해서 오케이?
축구대표팀은 우리 시간으로 십일월 이십사일 밤 열 시에 우루과이와 첫 경기를 치르고 이십팔일엔 가나, 십이월 이일 밤엔 포르투갈과 운명의 승부를 벌입니다.